현재 십육 개월 입양아 학대 사망 사건이 그것이 알고 싶다를 통해 다시 화제가 되고 있다. 생기발랄했던 정인이는 입양 팔 개월 만에 온몸에 피멍과 장기 파열, 복부에 피가 가득 찬 채 십육 개월 만에 안타깝게 숨을 거두게 됐다. 양모는 현재 살인 혐의가 아닌 학대 혐의를 받고 있다. 특히 양부모는 정인이의 장례식에 삼천 원을 쓴 것으로 알려졌다. 생전 모습이 담긴 사진만 덩그러니 놓여져 있는 삼천 원짜리 액자 구매 비용이 전부였다. 아이가 죽은 이후에도 너무나 태연하게 카페에서 식세기 관련 질문을 하고 있는 모습이 발견됐다. 본인이 아이를 학대하고 있으면서 충북희망원의 진실을 밝혀달라는 글부터 본인의 학대로 생긴 아이의 멍을 왜 이렇게 시커멓냐고 해시태그를 달며 대놓고 아이를 방치한다고 댓글을 달 정도로 뻔뻔해 보인다. 이전부터 학대 동영상을 찍고 아이 온몸에 멍자국이 있었고 돌진한 아이를 엘리베이터 손잡이 위에 세워두고 거울을 보는 행위, 신발장 키를 치발기로 주는 행위 등 충격적인 행위들이 많다. 유모차를 벽에 부딪히게 하거나 목 잡아 올리는 장면도 포착이 됐다. 응급의학과 전문의는 십육 개월 정인이의 상태를 보고 피가 딱 거꾸로 솟았다고 밝혔다. 사진에서 화살표 찍은 부위들이 전부 골절된 것이라며 이 정도 사진이면 교과서에 실릴 정도의 아동학대라고 한다. 부검 감정서에 따르면 사인은 외력에 의한 복부 손상, 강한 외력으로 인해 췌장도 절단된 상태, 아이를 재차 폭행했을 것이라고 전문가들은 분석했다. 췌장이 절단될 정도의 충격이 어느 정도인지 실험하니 태권도 선수 돌려차기 정도의 강도라고 한다. 여자가 저 정도의 힘을 가하려면 소파에서 뛰어내려 밟아야 하는 정도다. 이에 대해 양모는 실수라고 주장하고 있다. 자신의 가슴 수술로 인한 통증으로 아이를 실수로 떨어뜨렸다고 주장한 것이다. 양모는 심지어 삼 차 아동학대 신고 전 가슴 수술을 받았다. 그리고 양부를 인터뷰했을 때에도 아이를 잃은 슬픔보다는 학대 사진에 대한 해명을 했다. 그는 정인이의 몸의 멍을 아토피라고 설명했다. 올 때부터 전신에 몽고 반점이 있었다고 하지만 의사들은 외력에 의한 멍일 가능성이 더 많아 보인다고 한다. 그리고 그것이 알고 싶다 해서 정인이의 마지막 모습이 담긴 유치원 씨씨티비를 공개하는데 마음이 너무 아프다. 이 당시도 어린이집 측으로부터 아이의 심각한 몸 상태를 전해 듣고도 아무런 조치를 하지 않았다. 이전에도 어린이집 선생님이 아동학대 의심된다고 세 번이나 신고했지만 경찰은 부모 말만 듣고 무시했다고 알려져 안타까움과 분노를 사고 있다. 이러한 사건임에도 불구하고 경찰들에게 단순히 경고와 주의 처분만 내려지고 단순 학대 사건으로 기소가 돼 더욱 논란이다.